자, 이제 가도록 하죠. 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뭐 다 올라갔죠. 머티도 올라가고 에코프로 그룹주 다 올라갔어요. 예, 포스코 홀딩스는 조금 덜 올라갔고 퓨처엠 올라갔고 엘지화학도 올라가고 엘지엔솔 급등했고 에스케이이노도 올라갔고 코스모도 올라갔고 그 다음 티씨씨도 올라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동화도 올라가고 여기에 얽혀있는 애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르는 이유는 뭘까요? 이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뭘 때문일까요? 이걸 알아야지 향후에 수익률이 높아집니다, 진짜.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을 사라 팔아라 보다는 여러분의 지금 상황에 맞는 자금 운용을 하시는데 이거는 도움을 받으시라고 매일매일 저도 공부하고 찾아서 가지고 오는 거니까요. 이 부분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차전지주 실적 회복 기대감, 팔자 외치던 외국인 돌아왔다. 일단은 외국인들이 돌아왔다 이런 기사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 왜? 수급을 보니까 딱 보이는 게 수급이잖아요. 예, 많이 올랐어요. 실제로 수요일날 엘지엔솔이 사 점 사육 퍼센트, 그 다음에 머티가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에스디아이가 삼 점 오 퍼센트, 포스코퓨처엠이 오 퍼센트, 엘엔에프가 이 퍼센트 대체적으로 올라갔어요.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탑텐 지수도 사 점 삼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요. 수급이 좋아진 게 주가 상승, 이것도 맞아요. 그러면은 수급이 왜 좋아졌는지를 우리는 보자라는 거죠. 수급이 좋아진 건 후행적인 거잖아요. 수급이 좋아질지 아닌지를 우리가 보고 업황이 회복되는지를 파악하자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최근 육 개월, 일 개월 동안에도 계속 내리고 있었는데 이차전지 종목이 최근 반등세 눈에 띈다. 자, 왜 그런지 알아볼게요. 대체적으로 올라갔어요. 이 기사 제목처럼 외국인까지 돌아왔대요. 왜 그럴까요? 근데 외국인들은 조금씩 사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털릴 때 지금 훅 빠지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은 컸어요. 근데 이게 좀 막연했죠. 기대와 현실의 괴리가 컸던 상황 속에서 살, 상승이 펼쳐지긴 좋긴 한데 나 이 이유를 모르겠다, 미치겠다 하는 투자자들이 지금 생기는 거예요. 특히 잠시 뭐 상승한 뒤에 어차피 이거 또 빠질 거 아니야? 어차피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데 이거 뭐 잠깐 올라가는 거지 뭐. 어, 이런 조롱들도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래서 내가 투자하는 섹터에 대한 정리, 그리고 그 확신이 있고 그 다음에 아, 확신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내가 공부가 덜 돼 있거나 그러면 아니다 싶으면 잘라야 되는 거고, 이런 그 업황에 대한 파악과 행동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뤄져야 주식시장에서는 확실하게 수익이 나거든요. 업데이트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항상 드리는 이유예요. 그래서 최신 업데이트를 누가 해요? 제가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요거만 보시면 돼요. 정말 여기에서 모든 것들이 지금 나올 테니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업황 개선 기대감의 현실화 초입 단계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그냥 오늘은 한마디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업황 회복 기대감의 현실화 초입이다. 초입 단계에 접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양극재 판가가 올라갔어요. 소액이지만 전달 대비 올라갔어요. 몇 달러? 사십오 달러가 양극재 판가가 올라갔는데 양극재 판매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었어요. 이거는 그냥 통계로 잡힌 겁니다. 양극재 판가가 올라갔어요. 그럼 뭐예요? 이익이 개선된다는 거죠. 이건 왜 그러겠어요? lagging 효과에 따른 건데 삼 개월에서 한 사 개월 정도의 후행이 됩니다. 그럼 지금 연초에 반등이 나왔던 리튬 가격이 이제 반영이 돼가지고 양극재 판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 달도 조금 더 삼 개월 치니까 계속해서 나올 수 있고, 그럼 최근에 조금 내려왔잖아요. 조정이 고점 대비해서 한 팔 퍼센트 정도 리튬 가격이 내려왔는데 그 부분도 향후에는 또 반영이 될 수 있고, 그래서 리튬 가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선행지표가 뭐예요? 전구체 수입 물량이에요. 수출이 아니고 수입 물량입니다. 왜? 전구체를 수입 물량이 많다는 거는 전구체를 수입해가지고 양극재 만들 때 쓰는 거잖아요. 양극재 수요가 많으니까 전구체 수입을 많이 한 거잖아요. 전구체 수입이 작년 평균에 만 오천 톤인데 만 사천 톤까지 늘어났으니까 아, 정말 구천칠백 톤에서 만 사천 톤까지 늘어난 건 많이 늘어났구나 라는 거죠. 이건 양극재 수요가 많아졌다라고 우리가 자연스럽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더 나아가면 양극재가 많다라는 거 뭐예요? 배터리 만드는데 양극재가 가장 중요하니까 많이 들어가니까 양, 배터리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미 수주를 받아놓은 거니까 완제품 수요는 더 늘어났을 거야 라는 추론도 가능합니다. 여기다가 미국 제조업 둔화, 노동시장 둔화에 하반기 금리 인하 기대감은 커져가고 있어요. 금리 인하는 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성장주, 단순 성장주여서 그런 게 아니라 얘네들은 성장주이자 소비재잖아요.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여유가 생겨요. 천만 원 버는데, 아, 천만 원이나 벌고 싶죠. 천만 원 버는데 한 달에 이자 비용으로 이백만 원 계산하고 가계경제를 꾸리고 있었는데 이자 비용이 두 배가 늘어나고 사백만 원이 되면 이백만 원은 필수 소비재를 줄여야 돼요. 먹는 거 줄이고 외식 줄이고 옷 사는 거 줄이고, 그리고 자동차 같은 어떤 필수품이자 사치품이 될 수 있는 애매한 포지션이잖아요. 얘는. 얘네들은 사는데 좀 꺼려집니다. 왜? 금리가 비싸니까. 할부 금리가 너무 비싸고 리스 금리가 비싸면은 미루게 돼요. 내리면 사야지라고. 저도 지금 그러고 있다니까요. 조금 더 내리면 사야지 이러고 있어요. 저만 해도. 근데 주변에 이러신 분들 많잖아요. 야, 옛날에 삼 퍼센트대였는데 무슨 육 퍼센트야, 칠 퍼센트야. 한 사, 오 퍼센트 가면 살게. 근데 그 기대감이 이제 현실화가 되면 사람들은 밀어넣었던 자동차 구매를 늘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동차 구매 접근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는데 그게 하반기에 본격화가 될 수 있는 게 이씨비도 금리를 인하했죠. 캐나다도 금리 인하했죠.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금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칠십 점 이 퍼센트가 지금 유월 칠일 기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 구월에 금리 인하. 그러면 하반기에 두 번의 금리 인하가 나온다라고 만약에 기정사실화가 되고 금리, 어, 지금 둔화세가 가팔라지게 되고, 너무 가팔라지면 안 돼요. 근데 이건 경기 침체가 오니까 가팔라지게 되고 쫙 가게 되면은 뭐예요? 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소비를 늘리겠구나.
근데 마침 맞게 또 여기 타이밍이 좋은 게 신차들이 출시가 된다라는 거예요. 많은 차종이 있어갖고 차를 구매하려고 갔는데 이제 행복한 고민을 하는 거죠. 너무너무 많아. 차종이 새 차가 어 이거 밀어놨던 건데 막 너무 좋은 차들이 많이 나와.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막 쭉 신차들이 이제 구매할 것들이 많아. 그 거기다가 이제 아이알에이까지 있으니까 ira 혜택 차종이 많으니까 칠천만 원 적혀 있지만 천만 원은 우리가 보조금으로 드릴게요 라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육천만 원이면 또 괜찮아지네. 육천만 원짜리가 오천만 원 되면 괜찮아지네. 이런 식으로 지금 바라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지금 나와 있는 딱딱 어느 정도 타이밍이 맞아떨어져 가고 있는 데이터, 지표 등을 토대로 배터리 판매량이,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니까 배터리 판매량도 향후 늘어날 것이야 라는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간에는 막연했다고요. 늘어날 거야 하반기. 누가 그래? 배터리 삼 사 대표들이 그러던데. 아유, 근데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아이알인데. 이런 막연함이 있었는데, 그래서 갈팡질팡했는데 중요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바로 오월에 북미 신차 판매에 관한 데이터인데 오토데이터에서 집계된 겁니다. 요거 보시면은 토요타가 이천팔백십육 대 이백삼 퍼센트 증가했고, 기아도 증가했고, 닛산도 팔십이 퍼센트, 지엠도 늘어났고, 현대기아가 총 칠십칠 퍼센트, 포드. 근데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지엠, 포드, 그 다음에 근데 닛산도 이거 우리 value chain이에요. 우리나라 거 많이 쓰고, 토요타도 그렇고요. 근데 현대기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도 마찬가지고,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걸 다 깎아먹는 거예요. 테슬라가 절대적이에요. 물량이 오만 천육백삼십오 대예요. 판매량이 십이 퍼센트 빠진 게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빠지면 착시가 오니까 이것도 우리가 지표를 볼 때 이제부터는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리비안, 벤츠 이런 거예요. 그럼 테슬라는 우리 value chain이 아니니까 빠진 게 오히려 우리는 별로 상관이 없는 거고, 미국 쪽은 북미 쪽은 그런 거니까. 그럼 보면은 대체적으로 주력으로 가는 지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토요타도 그렇고 현대기아도 그렇고, 어? 괜찮네? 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우리가 상관이 없는 테슬라하고 리비안 같은 애들이 오히려 빠지고 있고, 그러니까 뭐예요? 일월부터 사월까지 전기차 판매량이 쭉 줄어들고 있었는데 이게 뭐 볼트 단종되면서 공백 생긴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런 이유는 원래 시장에 갖다 붙이지 않잖아요. 그럼 뭐예요? 감소하던 전기차 판매량이 오월 들어서 증가했다. 아, 실제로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구나 라는 거죠. 특히 이쿼녹스가 물량이 잡혀요. 백만 다섯 대가. 그리고 이제 이게 잡히기 시작한 거니까 이제 계속 늘어나겠죠. 판매량이 커지고 리릭 블레이저 이런 다양한 인기 차종 출시되고 하반기에 신차가 줄줄이 대기하고 있고, 우리나라에는 들어오지 않고 있지만 허머라는 차가 있는데 이게 미국에서 인기가 되게 좋습니다. 픽업 트럭인데 허머 픽업 이브이가 제로백이 삼 초래요. 저도 오늘 아침에 막 그 검색하고 기사 같은 거 보다가 마지막 방송 준비하다가 본 건데 이억 몇천만 원짜리 차인데 그렇게 인기가 좋대요. 뭐 얼마나 팔리는지는 집계가 아직은 확실하게 된 건 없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못 찾았는데 그 타는 유저의 말로는 딱 지나가면은 사람들이 엄지척을 하루에 일곱 번 받는데요. 미국 사람들한테. 이거 심지어 위에 열립니다. 뚜껑도 열리는 차예요.
뚜껑 열리는 픽업 트럭 허머가 배터리를 몇 개 달겠냐고요. 고용량 배터리를 여러 개를 달아야 되는 거예요. 차량 한 대에 배터리 한 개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고사양 고출력 차에는 배터리가 여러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량 판매가 늘어나는데 고사양 차량이나 픽업 트럭이나 미국에서 주력 판매되는 애들이 늘어나게 되면 배터리 판매량은 그것보다 몇 배 더 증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엘지가 더 많이 올라간 거는, 엘지엔솔이 더 많이 올라간 거는 엘지화학도 그렇고 매출 증가 자동차들의 대다수는 국내 배터리를 사용하는 value chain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애들, 여기 애들 가운데 대다수는 국내 value chain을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엘지엔솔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엘지엔솔부터 먼저 어, 주도적으로 치고 나가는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또 하나가 나옵니다. 이거 이제 기사 나오기 시작해요. 이유가 다음 달부터 중국 전기차에 본격적으로 상계 관세를 매길 것이다. 여기서 상계 관세는 뭐예요? 수출국의 수출 보조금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 수입국이 책정하는 관세를 얘기합니다. 현재 자세한 상계 관세율은 안 나왔어요. 근데 업계에서는 이유가 그동안 불법 보조금 품목의 평균 십구 퍼센트의 상간 관세율을 책정한 만큼 이거보다 높은 수준의 관세를 추가로 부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중국에서 지금 한 십구 퍼센트 정도의 중국 차량들이 유럽에서 지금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평균 그 파이를 우리가 이제 경쟁 구도에서 가격 경쟁에서 밀렸었는데 얘네가 가격이 올라가니까 중국이 가격을 올리게 되는 그냥 불가항력적인 이유로 관세 때문에 가격이 올라오면 우리나라하고 가격이 맞죠. 그럼 우리나라 거 사겠어요? 중국, 중국 거 안 사고 우리나라 거 사는 거죠. 거기다가 이브이쓰리가 마침 또 여기서 나오네. 유럽 쪽에서 인기가 높을 것이라는 전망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왜? 유럽은 해치백이나 왜건이나 실용주의예요. 막 엄청나게 크게 여기 주차도 문제가 많고 그래가지고 얘네는 범퍼 그냥 막 때려 박잖아요. 범퍼는 소모품이하고 범퍼는 사고 처리 안 한대요. 서로 밀다 범퍼 닫고 깨지고 그러는 거 별로 신경 안 쓴대요. 범퍼는 어차피 소모품 가는 거니까. 우리나라처럼 범퍼 요만큼 갈리면은 아이고 뒷목 잡고 이런 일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작은 차량들 그런 게 인기가 좋아요. 푸조의 삼공팔 이런 모델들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 좋았었다고요 예전에. 그러니까 이브이쓰리도 작잖아요. 컴팩트하잖아요. 근데 성능 좋잖아요. 인기가 좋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함께 나오는 거죠. 정리하자면 뭐예요? 지금까지 막연하게 하반기에 개선될 것이야 라는 어떻게 보면 추측과 믿음의 영역으로 치부받고 있던 이 섹터의 구체적인 수치가 제시되기 시작한 겁니다. 판매량이 늘어나고 양극재 판가가 올라가고 있고 양극재 수출이 증가되고 있고 그래서 전고체 수입 물량이 늘어나고 있고 여기에다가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더해진다면 수요 회복이랑 업황 회복이 현실화되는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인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가 전기차들이 계속 나오면서 수요 회복에는 더 탄력성을 붙여줄 것이다. 이렇게 저가 전기차들까지 이제 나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수요 회복이 막 되겠죠. 이브이쓰리부터 해가지고 이거 만들 거라 그랬잖아요. 세그먼트 나눠. 그러니까 여기다가 긍정적 흐름까지 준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서 어, 왜 올라가는지 상황 파악하시고, 그러면은 어떤 데이터를 봐야 되는지 수출입 데이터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판매량 데이터, 수출입 데이터 꼭 보시기 바라고, 제가 그건 가장 빠르게 매달 매달 정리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보시면서 내 자산 뭐 손실이었다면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 수익이었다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